유럽 치주과학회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임플란트 환자의 약 이십이 퍼센트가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을, 십이 퍼센트가 임플란트 주위염을 경험한다고 해요. 더 심각한 건 이 비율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연 치아보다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한데 많은 분들이 이를 간과하고 있는 상황이죠. 치주염이 무엇인지부터 정확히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치주염을 단순한 잇몸병으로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인식입니다. 치주염은 잇몸뿐만 아니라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조직, 즉 치주인대와 치조골까지 파괴하는 질환이에요. 미국 치주과학회의 정의에 따르면 치주염은 세균성 플라크에 의해 유발되는 감염성 질환으로 염증이 잇몸에서 시작해서 점차 깊은 조직으로 확산되면서 치아를 지지하는 구조물들을 파괴하는 질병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몸의 면역 반응도 함께 작용하는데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교육받고 실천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플라크 제거율이 사십 퍼센트 높았다고 해요. 단순히 시간을 늘리는 것보다 올바른 방법으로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뜻이죠. 특히 임플란트가 있는 분들은 더 주의해야 해요.
일반 칫솔만으로는 임플란트 주변의 세밀한 부분까지 청소하기 어렵거든요. 치간 칫솔이나 워터픽 같은 보조 도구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간 칫솔은 임플란트와 자연 치아 사이의 틈새나 임플란트 기둥 주변의 좁은 공간을 청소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에요. 크기는 개인의 치간 공간에 맞게 선택해야 하는데 너무 크면 잇몸을 다칠 수 있고 너무 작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스위스 베른 대학교에서 실시한 임상시험에 따르면 치간 칫솔을 사용한 그룹이 일반 치실을 사용한 그룹보다 치간 플라크 제거율이 이십오 퍼센트 높았다고 해요. 특히 임플란트 주변에서는 그 차이가 더욱 컸어요. 워터픽은 물의 압력으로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을 제거하는 기구인데 특히 임플란트 주변의 깊은 부분까지 청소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해요. 미국 치과협회에서 실시한 무작위 대조 임상시험에 따르면 워터픽을 사용한 그룹이 일반 칫솔질만 한 그룹보다 플라크 제거율이 이십구 퍼센트 높았고 잇몸 염증 감소 효과도 구십삼 퍼센트 더 컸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전문가 클리닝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양치를 해도 백 퍼센트 완벽하게 플라크를 제거할 수는 없어요. 특히 잇몸 아래 깊은 곳에 있는 치석은 일반인이 제거할 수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섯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는 것이 좋지만 치주염이나 임플란트 주위염의 위험도가 높은 분들은 세 개월마다 받는 것이 필요할 수 있어요. 당뇨병이 있거나 흡연을 하는 분들, 유전적으로 치주병에 취약한 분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핀란드 헬싱키 대학교에서 실시한 이십 년간의 추적 연구를 보면 정기적인 유지관리를 받은 환자들의 치아 손실률이 그렇지 않은 환자들보다 팔십 퍼센트 낮았다고 해요. 이는 예방의 힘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당뇨병과 치주염의 관계는 특히 중요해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는 일반인보다 치주염 발생 위험이 삼 배 높고 반대로 치주염이 있으면 당뇨병 조절이 어려워진다고 해요. 이를 양방향 관계라고 하는데 서로가 서로에게 악영향을 미치는 구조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당뇨병 환자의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으면 잇몸 조직의 혈관이 손상되고 면역 기능이 저하돼요. 이로 인해 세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져서 치주염이 더 쉽게 발생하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반대로 치주염이 있으면 염증 물질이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져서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혈당 조절을 어렵게 만들어요. 실제로 미국 당뇨병학회에서는 당뇨병 환자의 구강 관리를 당뇨병 관리의 필수 요소로 포함시켰어요. 치주 치료를 받은 당뇨병 환자에서 당화혈색소가 평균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흡연 역시 치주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담배의 니코틴과 타르 성분이 잇몸의 혈관을 수축시켜서 염증 반응을 약화시키고 상처 치유를 방해해요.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치주염 발생률이 육 배 높고 치료 결과도 좋지 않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흡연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저하시켜서 세균에 대한 방어력을 떨어뜨려요. 또한 잇몸의 혈관을 수축시켜서 산소와 영양소 공급을 방해하고 섬유화세포의 증식을 억제해서 상처 치유를 지연시킵니다. 브라질 상파울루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갑 이상 흡연하는 사람은 비흡연자보다 임플란트 실패율이 이 점 오 배 높았다고 해요. 흡연이 임플란트와 뼈의 결합을 방해하고 수술 후 감염 위험을 증가시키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는 구강 내 환경 개선입니다. 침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 침은 천연 항균제 역할을 해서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음식물 찌꺼기를 씻어내는 기능을 해요. 하지만 나이가 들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하면 침 분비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성인의 경우 하루에 일 일 점 오 리터의 침을 분비해요. 그런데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이 양이 삼십 퍼센트 정도 줄어든다고 해요. 또한 항우울제, 고혈압약, 항히스타민제 등 많은 약물들이 침 분비를 감소시킬 수 있어요. 침이 부족한 구강건조증이 있다면 설탕이 없는 껌을 씹거나 인공타액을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해요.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전신 건강 관리입니다. 치주염은 단순히 입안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실시한 십이만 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코호트 연구에 따르면 중증 치주염 환자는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이 배, 뇌졸중 위험이 삼 배 높다고 해요. 이는 치주염 세균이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퍼져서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PORPHYROMONAS GINGIVALIS라는 세균은 심장 판막에서도 발견되어 심내막염을 유발할 수 있어요. 이 세균은 혈관 내피세포를 침범해서 동맥경화를 촉진시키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치주염과 알츠하이머병의 연관성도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미국 루이빌 대학교 연구팀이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조직에서 치주염 세균을 발견했다는 연구 결과를 이천십구 년 사이언스 어드밴서즈에 발표했는데, 치주염 세균이 뇌로 이동해서 신경 손상을 일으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요. 대만 국립대학교에서 실시한 십 년간의 추적 연구에서도 만성 치주염 환자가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위험이 일 점 칠 배 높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는 칠십만 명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였기 때문에 신뢰도가 높다고 할 수 있어요. 임신 중인 여성에게도 치주염은 매우 위험해요. 대한산부인과학회 연구에 따르면 임신성 치주염이 있으면 조산이나 저체중아 출산 위험이 칠 배 증가한다고 해요. 임신 계획이 있다면 미리 치주 상태를 점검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치주 치료를 받은 임신부 그룹이 치료받지 않은 그룹보다 조산율이 팔십사 퍼센트 낮았다고 해요. 이는 치주 치료가 임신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럼 이미 치주염이나 임플란트 주위염이 진행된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초기 단계라면 비수술적 치료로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어요. 스케일링과 치근활택술을 통해 치석과 감염된 조직을 제거하고 항균제를 사용해서 세균을 억제합니다. 치근활택술은 단순한 스케일링보다 더 깊은 치료예요. 치아 뿌리 표면에 단단하게 달라붙은 치석과 세균막을 완전히 제거하고 뿌리 표면을 매끄럽게 다듬어서 세균이 다시 달라붙기 어렵게 만드는 치료입니다. 하지만 중등도 이상으로 진행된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 있어요. 치주 수술을 통해 깊은 곳의 감염 조직을 제거하고 필요한 경우 뼈 이식을 통해 파괴된 치조골을 재생시키는 치료를 합니다. 최근에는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주 재생치료도 연구되고 있어요. 환자 자신의 줄기세포를 채취해서 배양한 후 손상된 치주 조직에 이식하는 방법인데, 기존 치료법보다 재생 효과가 뛰어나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교토대학교에서 실시한 임상시험에서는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로 뼈 재생률이 기존 치료의 이 배에 달했다고 해요. 아직 실험 단계이지만 앞으로 상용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의 경우에는 치료가 더 복잡해요. 임플란트 표면에 부착된 세균막을 완전히 제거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임플란트 표면이 손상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레이저나 초음파 등의 첨단 장비를 사용해서 치료하는 경우가 많아요. 스위스 베른 대학교에서 개발한 어와이에이지 레이저를 이용한 임플란트 주위염 치료법은 기존 치료법보다 성공률이 삼십 퍼센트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레이저가 세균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면서도 임플란트 표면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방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치주염이나 임플란트 주위염은 한번 발생하면 완전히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가 어려워요. 파괴된 뼈나 조직은 치료를 통해 어느 정도 회복시킬 수 있지만 건강했던 원래 상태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예방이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 정기적인 검진과 클리닝 비용은 연간 이십만 원 정도이지만 치주염이 진행되어 수술이 필요하면 수백만 원의 비용이 들 수 있어요. 임플란트를 다시 해야 하는 상황이 되면 비용은 더욱 늘어납니다. 하지만 비용보다 더 중요한 건 삶의 질이에요. 치아를 잃으면 음식을 제대로 씹을 수 없게 되고, 이는 소화 기능 저하와 영양 불균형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또한 발음에도 영향을 주어 사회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잔존 치아 수와 인지 기능 사이에 유의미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해요. 치아가 많이 남아있을수록 치매 발생 위험이 낮다는 거죠. 씹는 행위 자체가 뇌에 자극을 주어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미래의 치주 치료는 어떻게 발전할까요?
현재 개발 중인 기술들을 보면 매우 흥미로워요. 인공지능을 활용한 조기 진단 시스템이 개발되고 있는데, 구강 내 사진만으로도 치주염의 진행 정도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구글에서 개발한 에이아이 진단 시스템은 이미 당뇨성 망막병증 진단에서 안과 전문의와 비슷한 정확도를 보이고 있어요. 치과 영역에서도 비슷한 기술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개인 맞춤형 치료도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전자 분석을 통해 개인의 치주염 감수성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예방 전략을 수립하는 거죠. 이미 일부 선진국에서는 이런 서비스가 시작되고 있어요. 나노 기술을 활용한 치료법도 주목할 만해요. 나노 입자에 항균제를 담아서 감염 부위에 정확히 전달하는 방법이 연구되고 있는데, 기존 치료법보다 효과는 높이고 부작용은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아이티에서 개발한 나노 로봇은 이미 동물 실험에서 치주염 세균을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데 성공했어요. 사람에게 적용되려면 아직 시간이 필요하지만 혁신적인 치료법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치주염과 임플란트 주위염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핵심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 첫째, 치주염은 단순한 잇몸병이 아니라 뼈까지 파괴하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통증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이 필수예요. 둘째, 임플란트는 자연 치아보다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임플란트 주위염은 진행 속도가 빠르고 치료가 어려우니 예방이 최우선이에요. 셋째, 올바른 칫솔질과 보조 도구 사용, 정기적인 전문가 관리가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입니다. 넷째, 전신 건강과 구강 건강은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으니 종합적인 관리가 필요해요. 다섯째, 당뇨병, 흡연 등의 위험 요인이 있다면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잇몸 상태는 어떤가요? 양치할 때 피가 나거나 붓는 증상이 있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오늘부터라도 올바른 구강 관리를 시작하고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치아와 잇몸은 단순히 음식을 씹는 기능을 넘어서 전체적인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치주 건강이 전신 건강과 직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고 평생 건강한 미소를 유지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올바른 관리를 시작해 보세요.